여러분들께 핫한 이슈를 전하는 째깍 이슈입니다. 남현희는 펜싱 국가대표 선수 출신으로 2011년에 사이클 선수와 결혼, 슬하에 11살 딸을 두고 있다. 그러나 2023년 8월에 이혼을 발표, 10월에는 15살 연하인 전청조 씨와 재혼을 한다고 깜짝 공개했는데, 전청조는 미국 출생의 승마선수 출신으로 현재는 IT 사업과 예체능, 심리학 학원을 운영한다고 소개했다. 전청조는 일론 머스크와 펜싱 대결을 하기 위해 남현희 선수에게 수업을 받고 싶다며 연락을 하는데, 그렇게 사랑을 키우며 사업도 함께 추진하는 두 사람. 결혼을 결심하고 잡지사 인터뷰를 통해 결혼 발표를 한다. 결혼 발표가 공개된 후 전청조 씨에 대한 의혹이 쏟아지는데, 의혹 1. 전청조 씨의 얼굴이 여성스럽고 목젖이 없다는 점. 의혹 2. 승마 이력이 수상하다는 점. 의혹 3. 미국에서 자라지 않았다는 점. 결정적으로 한 언론사를 통해 온갖 의혹이 정리되어 기사가 뜨는데, 불과 결혼 발표 이틀 만에 온갖 의혹에 이별 통보를 한 남현희. 이별을 못 받아들이며 전청조는 남현희의 모친 집을 찾아가 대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누르는 등 스토킹 혐의로 끌려가고 그 모습은 그대로 카메라에 담기며 전 국민에게 알려지게 된다. 전청조가 과거에 다수의 피해자를 기망해 3억 원에 가까운 거액을 편취한 사기 전력이 있고 성별도 남성이 아닌 여성이었다는 것이 밝혀진다. 남현희와 펜싱 관련 사업 명목으로도 남현희 일가 친척에게도 돈을 뜯은 전청조는 남현희 선수에게 벤틀리와 명품 가방 등 온갖 선물 공세를 쏟아부었다고 한다. 온갖 의혹에 의해 당장 피해자들이 많은 상황. 남현희 선수는 공범이 아니라 누구보다 철저히 이용당했다고 주장하며 사기당한 피해자들은 남현희도 공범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남현희는 자신도 피해자임을 밝히기 위해 각종 인터뷰를 하고 전청조도 맞불 인터뷰를 하면서 진흙탕 싸움이 되는데, 전청조와 남현희는 각자 인터뷰를 통해 진흙탕 싸움을 하고 있다. 어떤 인터뷰를 했는지 알아보자. 남현희는 10월 30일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전청조와의 관계와 사기 피해에 대해 솔직하게 밝혔다. 인터뷰에서 언급한 내용은 다음과 같다. 전청조가 처음에 여자라고 소개하고 펜싱을 배우러 왔으며 나중에 성전환 수술을 했다고 말했다. 전청조는 자신이 호텔기업 3세라고 주장하고 본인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고액의 투자를 유도했다. 전청조는 자신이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하고 피를 토하거나 호흡 곤란을 보여주며 연민을 자아냈다. 전청조는 자신이 혼외자로 고환 이식을 받았다고 하고 남현희에게 임신을 가스라이팅했다. 전청조는 남현희에게 명품 선물을 하고 인스타그램에 올리라고 강요했다. 남현희는 전청조의 거짓말을 의심하기도 했지만 트랜스젠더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믿었다고 했다. 남현희는 자신의 무지함과 실수로 인해 펜싱계와 가족들에게 피해를 준 것에 대해 죄송하다고 사죄했다. 남현희는 전청조에 대해 고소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같은 날 저녁 채널 A를 통해서 전청조의 반박 인터뷰가 나왔다. 전청조는 남현희가 자신의 정체와 성별을 알고 있었고 성전환 수술을 권유했다고 주장했다. 전청조는 남현희가 자신에게 준 투자금을 다른 사람들에게 투자를 유도하기 위해 사용했다고 인정했다. 전청조는 남현희가 자신에게 임신을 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임신을 했다고 믿었다고 말했다. 전청조는 남현희가 자신에게 보여준 주민등록증이 위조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여성으로 태어났고 남성으로 성별을 변경했다고 했다. 전청조는 남현희가 자신을 사랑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용하고 배신했던 것이라고 느꼈다고 했다. 전청조는 인터뷰 도중 눈물을 흘리기도 했으며 눈에 멍이 들어있는 것이 보였다. 한편 두 사람의 인터뷰 내용에는 적나라한 관계에 대한 묘사를 하여 인터뷰를 보는 이로금 낯뜨겁게 하여 논란이 이어졌다. 이후 피해자라고 주장한 남현희에게도 고소장이 접수되며 두 사람은 모두 11월 8일 송파경찰서에 출석해 대질 조사를 받았다.
오늘 살펴볼 이슈는 TVN 예능 어쩌다 사장3의 위생 논란에 대해 얘기해볼까 해. 어쩌다 사장3는 배우 조인성, 차태현, 한효주 등 톱스타들이 미국에서 한인마트를 운영하는 모습을 담은 프로그램인데 최근 방송 나온 이후로 많이 욕먹고 있어. 그 이유는 바로 출연진들의 위생 수준이 너무 구려서 그래. 어떤 장면들이 문제가 되었는지 같이 봐보자. 첫 번째로 김밥 장사를 하면서 마스크를 안 쓴 거야. 김밥은 신선과 위생이 중요한 식품이야. 그런데 방송에서는 출연진들이 마스크를 안 쓰고 김밥을 만들고 팔았어. 또한 음식을 만들면서 말도 많이 했는데 이것도 위생에 안 좋아. 말하면서 음식에 침이 튀거나 음식의 온도가 떨어져서 부패할 수 있어. 두 번째로 위생 장갑을 제대로 안 쓴 거야. 위생 장갑은 음식을 만들 때 손에 끼우는 장갑인데 손에 있는 세균이 음식에 전달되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해. 근데 어쩌다 사장3에서는 위생 장갑을 낀 채로 밥을 먹어보거나 음식의 간을 본 후에 다른 재료를 만지거나 김밥을 싸는 모습이 보였어. 이렇게 되면 음식의 맛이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위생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어. 위생 장갑은 음식을 만들 때 한 번만 쓰고 다른 음식을 만들 때는 새로운 장갑을 끼워야 해. 어쩌다 사장3에서는 이를 지키지 않은 것 같아. 이런 문제점들이 지적되자 어쩌다 사장3의 제작진은 10일 공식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올렸어. 제작진은 위생 논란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이 있다고 인정하고 시청자들에게 깊은 사과를 했어. 또한 이번 시즌은 모든 내용이 미국에서 촬영되었고 현지의 복잡한 위생 규정과 관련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오히려 기본적인 부분을 놓쳤다고 반성했어. 그리고 출연진들의 위생 관리에 대한 노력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 점도 안타깝고 송구스럽다고 전했어. 하지만 이런 사과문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비난은 계속되고 있어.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사과가 너무 늦었다고 말하고 위생 문제는 방송의 속성이 아니라 인간의 기본이라고 지적하고 있어.
또한 기존 TVN에서 방영된 윤식당 등에서 이미 비슷한 논란이 불거진 바 있기에 더욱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야. 어쩌다 사장3는 이미 촬영이 끝난 상태로 방송 내내 같은 논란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이번 주 이슈 클리핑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좋겠어. 더 재미있고 놀라운 이슈들로 찾아올게.